국가의 안녕을 기원하며 봉행됐던 국행수륙제가 600년의 전통을 이어가면서 코로나 시대에 그 의미가 발현되고 있습니다. 진관사는 코로나의 극복과 치유를 기원하며 국민의 의지를 한데 모으고 아픔을 보듬었습니다. 오대산을 대표하는 근현대 선지식 한암 스님과 탄허 스님을 연구한 두 편의 책이 나왔습니다. 철저한 계율의식과 열악한 현실 속에서도 미래를 준비한 두 선지식을 통해 한국 불교의 지향점을 찾길 기대했습니다. 오대산의 유네스코 복합유산 등재가 추진됩니다. 문화와 자연유산을 모두 충족하는 복합유산이란 평가입니다. 월정사가 등재 당위성 확산에 나섭니다. 산지승원 등재에 이어 또 한 번 쾌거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19, 29, 그리고 35, 인간 싯다르타에서 인류의 스승으로 변해가는 그 순간을 감동적인 노래로 전한 뮤지컬 싯다르타. 고뇌와 고난의 순간을 음악으로 담아낸 뮤지컬에서 관객들은 위로를 얻었습니다. 명상의 핵심은 삶과 죽음에서 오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코로나로 인한 심리적 방역에 주목하면서 명상이 최적기로 재인식되고 있습니다. BTN 연중기획 명상 인터뷰에서 자비선 명상원장 지훈 스님을 만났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셨습니까? 8월 24일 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126호인 진관사 국행수륙제는 600년 넘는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진관사가 국행수륙제 입재식을 봉행하고 코로나19가 하루빨리 극복되기를 기원하며 희생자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첫 소식 이석호 기자입니다.
천년고찰 진관사 함월당에 대령소가 차려지고 대령의식을 통해 아득히 먼 길을 온 영가들의 고단함을 위로합니다. 관욕소에서는 영가들의 번뇌를 씻겨준 뒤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힙니다. 도량을 향기롭게 하고 온누리에 환희로운 부처님 법이 평등하게 베풀어집니다. 국가무형문화재 제126호 진관사 국행수륙제 입재식이 지난 22일 함월땅에서 펼쳐졌습니다.
진관사 국행수륙제는 차별 없이 불법을 전하는 우리나라의 큰 의식이며 오늘 중생들의 고통을 치유하고 행복을 기원하는 불교의 대표적인 의례입니다.
이 수륙도량에 들어서기만 해도 모든 중생들의 삼업이 업장이 녹아지고 모든 불자들, 아니 망자들, 유주무주 고혼들은 유고등락한다고 했습니다.
진관사 국행수륙제는 조선시대 처음 시작됐고 600년 넘는 전통을 고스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왕실을 위한 기도법회를 넘어 나라가 어려울 땐 호국불교의 역할을 하고 질병과 기근, 전쟁으로 고통받는 백성들의 아픔을 보듬었습니다. 진관사는 수륙제를 통해 코로나19의 조속한 극복과 치유, 희생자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수륙무차 평등 제2의 참뜻을 실천할 계획입니다. 특히 코로나19 방역 최일선에서 힘쓰는 의료진과 관계자들에게 면역력을 높이는 사찰음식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돌아가신 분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모든 분들의 빠른 쾌차를 기원하며 코로나 우울증에 힘들어하는 국민들을 위로하여 치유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일신이 청정하면 다신이 청정하다라고 했습니다. 내 마음이 청정하여 세상 모두가 다 청정해지길 우리 모두 기원해 보도록 합시다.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방침에 따라 진관사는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통해 신도들이 온라인상에서 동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진관사는 회향까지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이어가는 한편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예방에도 적극 힘쓸 계획입니다. 진관사 국행수륙제는 매주 일요일에 봉행되며 회향하는 칠제는 오는 10월 10일과 11일에 각각 낮제와 밤제로 나눠 진행됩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미뤄진 2020 한국불교학회 춘계 특별학술대회가 지난 21일 진행됐습니다. 오대산 유네스코 복합유산 추진을 위해 오대산의 인문적 가치를 조명했는데요. 자연유산뿐만 아니라 한국 정신문화에서도 중요한 위치에 있다는 주장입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유적지, 기념물 등에 초점을 맞춘 문화유산, 지질, 생태 등 자연의 기념물에 선정하는 자연유산, 마지막으로 문화유산과 자연유산의 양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 복합유산으로 선정합니다. 오대산은 천혜의 자연유산의 가치를 지닌 동시에 1400년 한국 불교 문화가 깃들어 있는 명산이자 유교, 도교, 샤머니즘까지 아우르는 한국 정신문화에 있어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에 월정사는 오대산이 유네스코 복합유산에 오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보고 강원도와 평창군과 협력해 문화유산 등재의 당위성 확산에 나섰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한국불교역사문화기념관 국제회의장에서 오대산의 인문과 자연문화유산이 내포된 함의와 가치를 주제로 다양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선조 때 새롭게 그 다섯 부를 만들 때 새롭게 만들었던 그 완성본, 완간본, 완성본이 함께 보존되어 있다는 가치와 의미를 중심으로 살피려고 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로 이 오대산의 사고와 사고본이 이 산이 지니고 있는 인문유산, 자연유산을 함께 가지고 있는 측면을 종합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명당이라고 하는 적멸보궁과 월정사 상원사의 그 풍수의 위상이 한국 불교의 그 풍수지리학적으로 이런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그 생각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대산의 역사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연구가 되고 있지만.
오대산 사고와 오대산의 풍수지리학적 위치뿐 아니라 오대산 전나무숲과 밀교적 가치에 대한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중앙승가대 교수 자연스님은 근대 한국 불교의 기틀을 세운 한암 스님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가 부족하다며 한국 정신문화의 중심에 있는 오대산 연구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조계종이라고 하는 개념을 만드신 것도 한암 스님이고, 그리고 지금 조계사를 만드신 조계사 초대 주지도 한암 스님입니다. 그 당시에는 종정이 그냥 겸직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동대를 혜화동으로, 아니 혜화동이 아니고 장충동, 필동으로 저렇게 옮기신 것도 한암 스님이고, 그래서
오대산의 다양한 인문학적 자연유산적 가치를 조명하고 있는 활동들이 모여 한국 불교의 산사 한국의 산지 승원 등재처럼 또 한 번의 영광이 돌아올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오대산 월정사의 근현대 선지식으로 꼽히는 한암 스님과 탄허 스님을 연구한 논문 두 편이 책으로 발간됐습니다. 월정사 후학인 자연스님과 문광스님의 연구 끝에 탄생한 결과물인데요. 윤호섭 기자가 그 의미를 짚어봤습니다.
조계종 제4교구본사 오대산 월정사의 근현대 선지식인 한암스님과 탄허스님을 조명한 박사 논문 두 편이 각각 책으로 발간돼 불법 홍포에 힘을 보탰습니다. 조계종 초대종정 한암스님의 철저한 계율의식과 선불교의 대중화를 연구한 중앙승가대 교수 자현스님의 시대를 초월한 성자 한암은 일제강점기 교육시설을 세워 스님들에게 한국불교를 전한 과정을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국내 박사학위 최다 보유자이자 BTN 불교TV 자현스님과 떠나는 붓다로드의 진행자이기도 한 자현스님은 한암스님의 생애를 통해 한국불교의 지향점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깨달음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올곧은 청정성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한암 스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당신에게 엄격하신 분이에요. 이런 분이 사표가 돼서 한국 불교가 좀 더 맑고 세상을 리더해 갈 수 있는 그런 위상을 한암 스님을 통해서 반조해 봤으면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개정해 사막을 체득해 실천한 수행자 한암 스님은 일사후퇴 당시 국군이 남쪽으로 퇴각하며 절을 불태우려 하자 불상 앞에 정좌한 채 불을 지르라고 외쳐 상원사를 지켜낸 일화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 뒤 한암 스님은 좌탈입망하며 한국 불교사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한편 이런 한암 스님을 은사로 출가한 탄허 스님은 조계종 교육아사리 문광 스님이 쓴 탄허선사의 사교회통 사상에서 대강백의 면모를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허 스님은 당시 모든 강원의 교재를 새롭게 번역하고 노자와 장자, 주역까지 다루는 등 20종 80권에 달하는 방대한 저술활동을 펼친 역경의 대가로 유명합니다. 한국불교학회 첫 탄허학술상 수상자인 문광 스님은 유불선기 사교회통 사상을 연구해 탄허 사상의 핵심을 선과 화엄의 완전한 융회로 정리했습니다.
탄허 스님을 연구한 지 한 19년 정도 됐는데요. 큰 업적을 많이 남기셨던 큰 스님에 대해서 그동안 학위 논문이 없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스님의 사상을 전체적으로 큰 테두리 안에서 개략적으로 전부 중요한 부분들을 좀 뽑아내는 형태로 그래서 연구를 해서 박사 논문을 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책으로 내게 됐습니다.
오대산 월정사의 전통 강맥을 잇는 두 선지식의 가르침을 후학들이 널리 전하면서 한국불교 역대조사 연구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을지 주목됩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2600년 전 세상을 깨운 붓다. 불교 뮤지컬 싯다르타가 대구 수성 아트피아 용지홀에서 천막을 올렸습니다. 부처님의 일대기를 다루고 깨달음을 찾아 떠나는 현장에 안홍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왕자 싯다르타에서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로의 출발을 알리는 출가의 순간. 왕자 싯다르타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 라훌라를 뒤로하며 노래합니다. 웅장한 무대 속 싯다르타의 깨달음을 향한 여정은 순탄치 않습니다. 부처님의 일대기를 다룬 창작 뮤지컬 싯다르타. 대한민국 대표 불교 뮤지컬 싯다르타가 지난 21일 저녁 대구 수성 아트피아 용지홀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우리 불자들은 이 스타트를 봄으로 인해 가지고 힐링을 갖다 가지시고 부처님의 가르침인 보배경을 독송하면서 어려움을 갖다 극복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뮤지컬 싯다르타는 야소다라를 신부로 맞이하던 19세의 그날, 출가를 결심하던 29세의 그날, 깨달음을 얻은 35세의 그날을 중심으로 펼쳐집니다. 인간 싯다르타에서 천인사 석가모니로의 과정을 고뇌와 고난을 극적으로 담아낸 뮤지컬 싯다르타는 관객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부처님의 출가 전의 모습, 고뇌하는 그 모습, 또 고통 속에서 그 괴로워하는 그 모습, 그런 것들을 조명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 불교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나무와 숲은 부처님의 일생을 담아내는 소재로 적절하게 표현됐습니다. 무우수나무가 표현한 근심 없는 탄생, 깨달음을 얻은 보리수나무, 열반의 순간을 단단한 의미를 가진 살라나무로 표현돼 섬세한 구성은 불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보리수나무에서 해탈을 하시고 결국은 살라나무에서 열반을 하셨는데, 이 나무가 한 생명에 그리고 큰 그늘을 줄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의 나무의 의미가 있듯이 부처님의 삶 자체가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시사해 주지 않는가.
공연에 빠진 관람객들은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려 배우들의 연기에 집중했습니다. 관람객들은 부처님 일대기를 되새겨 깊은 감동에 빠졌습니다.
불교를 더욱더 정진하고 더 열심히 수행하고 정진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번 대구 공연은 확산되는 코로나19로 전체 좌석의 절반만 예약으로 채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관람객들은 발열 체크는 물론 손소독, 마스크 착용 등 철저한 방역 지침에 따랐습니다. 전국 투어 공연 중인 뮤지컬 싯다르타는 2021년 동아시아 공연을 준비해 대한민국 불교 뮤지컬을 전 세계에 선보일 계획입니다. BTN 뉴스 안홍규입니다.
BTN 붓다회 광주불교 사찰순례단이 조계종 제18교구 본사 장성 백양사에서 하계 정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개인별 정진을 이어가고 있는 순례단은 지난주 백양사 사시예불을 함께했습니다. 주지 무공스님은 방생에 관한 옛설화를 들려주며 무한한 공덕을 쌓으면 모든 일이 부처님 연기법에 따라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며 기도 정진을 격려했습니다. 법회를 마친 BTN 순례단은 경내 쌍계루 앞 연못에 물고기를 방생하며 복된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천안 태조산 성불사가 지난 21일 관음전 관세음보살 점안식과 전통문화체험관 개원식을 봉행했습니다. 성불사 주지 원목스님은 체험관이 불자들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찾는 곳이 되길 바란다며 전통문화를 배우고 익혀 일상에 지친 마음을 힐링하는 곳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통문화체험관 개원에 앞서 봉행된 관음전 관세음보살 점안식에는 조계종 원로의원 철옹스님을 증명법주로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 각원사 주지 대원스님 등 사부대중이 동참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던 청양 도림사지 3층 석탑 사리 한과를 성불사 관음전 관세음보살상에 봉안해 점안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하는 핵심 중에 하나가 명상이지 않습니까? 이 스님이 생각하시는 명상의 핵심은 무엇인지 먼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가장 두려워하는 게 죽음이잖아요. 그죠? 명상의 핵심은 생사해탈이에요. 삶과 죽음에서 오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특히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죽음을 해결하는 방법이 명상 방법이에요. 최종 목적이 바로 니르반, 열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행은 미리 대비를 하는 거죠. 적이 쳐들어오기 전에 미리 성벽을 쌓고, 또 우물을 미리 파두을 때 언제든지 목마를 때 물을 마실 수 있듯이 지금 이제 수행을 해야 된다, 명상을 해야 된다 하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자기를 방어를 해야 된다고 한다면 명상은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명상은 면역력을 높여주니까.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명상 꼭 해야 됩니다. 약이라든지 백신은 다 필요하겠지만 내 몸은 내가 지키는, 내 생명은 내가 지켜야 안 되겠어요. 그죠? 그럴 때 이제 명상을 하게 되면 면역력이 높아지면서 자기를 보호할 수가 있죠.
네, 스님께서는 보리마을을 구심점으로 자비선 명상을 강조하고 계신데 이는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협회에 우리가 올린 명상은 세 개예요. 자비수간, 자비다선, 자비경선. 자비경선은 이제 거울 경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 거울 명상이죠. 앞에 자비가 다 들어가 있는데 걸어가면서 하는 명상이 걷기 선 명상이에요. 역시 이거는 생사해탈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죽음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명상의 가장 큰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선자를 넣었어요. 걷는 것도 목적이 똑같습니다. 이 걷기선 명상은 일정한 그 거리를 두고 왔다 갔다 하는 행선하고는 좀 다른 거죠.
네.
일상생활에서 수행하는 방법을 제시한 거예요. 이거는 산에 가든지 이런 도시에서 걸음을 걸을 때, 이럴 때 명상 어떻게 하는가 이런 문제고요. 자비다선은 이제 다선이잖아요.
네.
차명상이에요. 차다자 참선선자 선이 들어가는 건 명상이기 때문에 요즘 말로 풀이하면 차명상이 되겠습니다. 단순히 어떤 뭐 달의 예법 수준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어떤 다법을 중심으로 하는 그 다도가 아니고, 그냥 이거는 명상이에요.
네.
어떤 이 차를 통해서 이게 가능한가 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외외로 차를 통해서도 일상생활에 명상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다. 자비수관은 이제 자비손을 이제 방편을 쓰는 수행입니다. 그거는 이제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통합한 수행인데, 자비관하고 플러스 위빠사나. 옛날 용어로는 지관쌍수하는 방법입니다.
자비선 명상을 통해서 좀 얻을 수 있는 효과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laughs> 효과는 이제 굉장히 많죠.
네.
어느 청년은 찾아왔어. 수시로 뭐 무작위로 이렇게 화가 올라온다. 나는. 그래서 이제 군에 가기 전에 명상을 좀 하고 싶다. 군에 가서 혹시 사고 칠까 싶었어. 근데 뭐 원인은 이제 막 초등학교 때 아마 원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불뚝불뚝 올라오는 이 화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 그래서 명상하고 잘 다녀왔어요. 갔다 와 인사하러 온 스님 덕분에, 명상 덕분에 잘 견디고 왔다고 이제 그런 인사를 받았는데, 의식의 공간만 넓어지면 그런 분노 장애도 상당히 줄어든다는 사실도 알게 됐어요. 우울증도 한 2박 3일 정도에서 한 우울증이 반 이상 호전되는 사람도 있어요. 전부 다 마음이 좁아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마음의 공간 넓혀주기만 하면 얼마든지 가능하고, 잠재적 성향을 가진 자신도 모르게 분명히 뭐 겉으로는 웃고 있는데 우울에 걸려가지고 <laughs> 힘든 사람도 들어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그런 분들, 뭐 그 다음에 이제 잘 이 몸이 이제 힘이 없고 이런 사람들 금방금방 뭐 그래 오래지 않아서 회복되더라고요.
네, 스님. 그러면 이 자비선 명상에서 이 수행자가 지켜야 할 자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수행 동기가 분명해야 돼요. 동기가 없이 수행하면 수행 효과가 없어요. 동기가 없기 때문에. 조그마한 동기라도 가지셔야 돼요. 수행할 때. 내가 너무 좀 산만하니까 좀 집중력을 키우겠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이 대인관계에서 좀 마음이 좀 부드럽지 못하고 이러니까 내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뭐 이런. 그 다음에 내가 건강하지 않으니까 수행하면 명상하면 좀 건강해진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건강을 위해서 수행 좀 해보겠다든지 이런 그 동기가 필요하고, 수행하면서 명상하시는 분들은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돼요. 얘기하자면 제때 잠자고 제때 음식 먹는 이게 필요해요. 그럴 때 수행 효과를 배를 높일 수가 있다. 그래서 수행 시간을 꼭 그 시간대에 가면 그 시간대에 꼭 수행하는 것. 같은 시간대에 계속 수행을 하면 효과가 아주 좋아요. 더 필요한 이야기라면은 수행할 땐 수행의 수단은 샤티로 하는 거니까 항상 샤티를 할 생각을 일상생활에도 걸어가면서 발바닥 감각 알아차림인 샤티니까 알아차림을 한다든지 음식 먹을 때도 음식을 씹으면서 알아차림한다든지 일상생활도 이렇게 수행하면 훨씬 좋겠죠. 그런 기본을 하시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이제 명상 수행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사물이 네 가지 한량없는 마음은 사랑과 연민과 기쁨과 평정인데, 이거는 뭘 얘기하는가 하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중생의 이익을 위해서 네 가지 한량없는 마음을 키우는 겁니다. 얘기하자면 그것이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보리심이에요. 보리심 내용은 일체 모든 지각 있는 존재들, 생명 있는 존재들을 내가 도움을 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내 혼자만이 죽지 않는 생로병사가 없는 열반을 얻는 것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걸 맛보게 해야 되잖아요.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초의경전에서 딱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은 괴로움이고 이건 괴로움의 해결이다. 명상하는 목적은 괴로움의 해결에 있는 거죠. 예, 있기 때문에 이 목적을 잊어버리지 마시라. 이 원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스님 모시고 따뜻한 시간이 정말 됐던 것 같고요.
예.
네, 앞으로도 더 이 자비선 명상의 대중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스님.
네. <laughs> 네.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사찰을 돕기 위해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월륜사, 주식회사 인서전공에서 각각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송남희 불자님, 송숙자 불자님께서 각각 30만 원을, 이덕우 불자님께서 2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외에도 강명화 불자님, 김명수 불자님, 박정옥 불자님, 윤영자 불자님, 이주현 불자님, 임태연 불자님, 청풍 곽상민 불자님께서 각각 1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8월 24일 월요일 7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